최초의 자전거를 누가 만들었을까요? 혹시 나무로 만든 자전거를 본 적이 있나요? 지금 보시는 것이 바로 나무로 만든 독일의 드라이지네라는 최초의 자전거랍니다. 지금의 자동차만큼 비싼 이 자전거를 페달도 없이 발로 차면서 다녔다고 하네요. 그러다 19세기 후반에 페달을 밟아 돌리는 미소형 본쉐이커가 등장했고, 앞바퀴가 굉장히 큰 오디너리라는 자전거 등 급속한 발전 과정을 거쳐 기아 페달을 장착한 지금 형태의 자전거가 나온 것이죠. 부천의 오정공원에는 자전거 문화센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정공원에 가서 자전거 체험을 해볼까요? 부천 자전거 문화센터에는 자전거에 대해 알 수 있는 많은 시설들이 있는데요. 자전거 페달을 밟으면서 입체 영화를 즐기고, 소극장에서 재미있는 자전거 만화를 보고, 체험관에서는 브레이크 체험, 기아 바꿔보기 체험 외에 자가 발전 체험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자전거 대여소에는 여러 대의 자전거와 안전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전거를 못 타신다고요? 그럼 밖으로 나가서 자전거 타기를 배워보실까요? 어린이 자전거 학교에서 어린이들이 자전거를 배우고 있네요. 재미있는 게임을 하듯 자전거를 배우니 아이들이 참 열심히 하네요. 그런데 어른들을 위한 자전거 강습은 없나요? 있습니다. 바로 시민 자전거 학교인데요. 자신의 실력에 맞게 초급, 중급 과정과 정비 과정이 있습니다. 반가운 소식은 부천시에서 시행하는 자전거 교실은 무상으로 진행한다는데요. 공짜라고요, 공짜. 물론 열심히 배워서 잘 타시는 것이 그 대가라고 할 수 있겠죠?
신청 방법은 부천시 자전거 문화센터에 전화를 하시면 또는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행 가려고 저기 동호회 들어서 여행 다니려고 지금.
얼마 전에 뇌경색으로 쓰러지고 나서 왼쪽 마비가 있어요. 그런데도 강사님이 가르쳐주는 대로 차근차근 하니까 지금은 다리도 올릴 수 있고.
200년 전의 클래식 나무 자전거에서부터 멋진 최신 자전거까지 볼 수 있고 다양한 체험 코너가 있는 자전거 문화센터, 그리고 무료로 자전거를 빌릴 수 있는 대여소가 마련되어 있는 부천 오정공원. 자, 이제 가족들과 함께 부천 오정공원으로 나오셔서 자전거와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세요.